일상에서 기소유예, 선고유예, 집행유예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 똑같은 말 같기도 하면서 도무지 그 차이를 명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운데요. 예를 통해서 각각의 차이점을 가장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돌이가 굶주리고 있는 아들, 딸을 위해서 빵을 한 조각 훔쳤습니다. 장발장은 이러한 행위로 인해서 19년의 감옥살이를 했지만 대한민국은 프랑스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처분이 있어야겠죠. 검찰 단계에서 갑돌이의 처지를 딱히 여겨 선처를 해줄 수 있습니다. 비록 빵을 훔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기소를 하거나 약식명령으로 벌금을 부과해야 되지만 여러 사정을 고려해서 기소를 하지 않겠다는 불기소 처분을 내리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기소라는 것은 검찰이 법원에 소를 제기하는 것을 말하는데 민사재판에서 원고가 피고에게 소를 제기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유예라는 것은 어떤 것을 하는 것을 뒤로 미룬다라는 뜻이죠. 이처럼 기소유예는 검찰이 기소를 할 수 있는 유죄 사건이긴 하지만 사건이 경미하고 피의자의 정황 등을 고려해서 기소를 하지 않겠다라는 불기소 처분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검찰 단계에서 피의자를 선처해주는 처분이다라고 정리를 해보죠. 선고유예는 검찰에서 기소를 한 사건이라는 점에서 기소유예와 다릅니다. 법원에서 피고인을 선처하여주는 판결이다 라고 생각하면 쉽겠네요. 검찰에서 수사를 받을 때는 피의자라고 부르고 기소가 된 때로부터 피고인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법원에서 빵을 훔친 갑돌이에게 형을 선고를 하는데 너무 경미한 범죄이고 굶주리는 자녀를 위해서 훔치게 된 정황을 고려할 때 가장 약한 형을 선고하는 것이 선고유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선고 자체를 뒤로 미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만약 갑돌이가 선고유예 판결을 받은 뒤에 2년 동안 아무런 잘못 없이 잘 지내게 되면 소를 면하게 된다. 이것이 면소 판결인데 이러한 면소 판결과 동일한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갑돌이가 빵을 훔친 사실로 더 이상 수사나 재판을 받지 않는 법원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판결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집행유예는 역시 검찰에서 기소를 한 사건이기 때문에 기소유예와 다르고 다만 선고를 유예하는 것이 아니라 집행을 유예한다라는 점에서 선고유예와도 차이가 있습니다. 집행유예는 우리가 가장 일상에서 많이 듣는 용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갑돌이가 빵을 훔친 사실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하고 예를 들어서 징역 6개월이라는 형을 선고했는데 다만 집행유예 2년이라고 판결을 함으로써 갑돌이가 2년 동안 잘못된 행위를 하지 않으면 6개월의 징역형을 더 이상 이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선고유예와 달리 유죄 판결이 선고되었고 집행만 뒤로 미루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갑돌이가 공무원이라면 해직 사유가 될 수 있겠죠.
정리를 이제 하자면 징역형을 선고받아 수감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피고인에게 유리하지만 기소 자체가 되지 않는 기소유예와 형의 선고 자체를 뒤로 미루는 선고유예에 비해서는 다소 무거운 판결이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요즘 방송이나 기사를 통해서 기소유예, 선고유예, 집행유예라는 용어를 자주 접하게 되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차이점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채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